AI가 있다고 해도 적어도 아직은 AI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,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라도 속기사가 이제 없어질 것이냐라는 것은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른다섯 살이고 교권보호위원회, 학교폭력위원회, 그다음에 이번에 이제 해바라기 센터 이제 서브 속기사로 활동하게 된 이상준이라고 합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. 어, 사실 전 회사가 특별하게 이제 자기 기술이 없어도 누구나 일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쪽의 영역이었고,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들면 이제 자기 기술도 없고 도태가 되면 이제 어디, 어디서 일하지? 뭐 이런 생각에 이제 아, 기술을 배워야겠다 싶어서 찾아보게 된 게 이제 속기사가 제 눈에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수업을 들었고요. 아마 아는 게 없다 보니까 공부 방법이나 채점할 때 뭐 여러 가지 조언 주시기도 하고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수업은 계속 들었었는데 시간의 여건이 안 돼서 그만두고 그때부터는 이제 혼자서 계속 그 독학을 한 거죠. 그때부터는. 저는 이제 가장 많이 도움되었던 게 중급반이라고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올라오면 이제 그때부터는 듣고 치기를 이제 실시간으로 해요. 궁금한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궁금한 거 물어보기도 하고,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게 어떨까요? 이런 방법도 있어요. 뭐 이런 공부법 좀 알려주는 거, 사실 그게 가장 많이 도움됐어요. 왜냐면 그거를 제가 듣고 저의 방법으로 루틴화 시켜서 그거를 계속 공부를 했었으니까요. 네. 네, 그 사실 도움 많이 되는 게 어떤 걸 연습해야 될까 이런 고민이 있을 수 있는데, 사실 그 고민 필요가 없는 게 그 시험 대비반 이런 거를 들으면 거기서 주제를 다 정해줘요. 성우 분이신 것 같아요. 제가 그걸 확실하게 모르는데 이게 낭독을 해주는데 자기 수준에 맞춘 파일들, 이 급은 이 급, 이 급 속도에 맞춘 파일, 그리고 일 급은 또 일 급 속도에 맞춘 파일, 뭐 이렇게 속도에 따라서 이제 다 맞춰서 나오는 거라 그거를 계속 연습하면은 아무래도 아는 거에 있어서도 그렇고 속도에 있어서도 그렇고 많은 주제들을 이제 다양하게 들을 수 있으니까 많이 도움이 될 수밖에 없죠. 그게 사실 주 공부예요. 그 공부를 할 때. 원래는 그 의회 내에서도 이제 녹음한 녹음 시스템이 다 있어요. 근데 그게 안 되는 상황에서 저도 녹음기를 준비하지 못해가지고 의회에서도 이게 듣고 실시간으로 한 다음에 또 내려가서 쳐야 되는데 그게 두 개가 안 된 거예요. 두 개가. <laughs> 그리고 당황도 했고 그때 있는 걸 막 쳤어요. 근데 이제 나중에 이 정도면 괜찮겠냐고 하니까 어, 잘 치신 것 같다 뭐 그렇게 했던 적이 있었어요. 좀 위기였는데 그때 좀, 좀 집중력을 좀 극강으로 <laughs> 발휘해가지고 좀 넘겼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.
이번에 제가 들어가게 될 그 경찰 속기사 그 해바라기 센터 그 이제 피해자로 온 분들 중에 이제 장애인분들도 있어요. 그분은 말을 잘 못하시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이제 표정이나 제스처나 비언어적 표현들이 많아요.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적어도 아직은 AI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 표정을 이렇게 캐치해가지고 그거 이게 무슨 표정이냐 이것까지는 아직 못 왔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라도 속기사가 이제 없어질 것이냐라는 것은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혹시 소리자바 키보드를 사실 계획이 있으시면 해, 선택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, 미래가 어떻게 바뀔지는 뭐 아무도 모르지만 사실은 이제 협회에 대해서도 잘 대처해 주시고 있는 것 같고, 키보드를 구입하는 입장에서 저도 그랬거든요. 그때도 AI 그게 되게 이슈였어요. 그때도. 그래서 이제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게 나가 나중에 쭉 이 일을 할 수 있을까? 이런 고민도 사실 많이 했었는데, 그러니까 그래도 뭐 내 키보드 사서 뭐 해보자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딱 해보니까 꼭 그렇게 없어지지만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네. 자격증 취득하기 위해서 좀 많은 시간을 제가 투자를 했었거든요. 사-, 사실은 항상 시험 뭐 아쉽게 떨어지고 이런 적도 굉장히 많고, 혹시나 지금도 준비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, 저는 이 급 따는 데까지 지금 거의 한 오 년 걸렸어요. 저 같은 오래 걸린 사람도 있으니까 그냥 너무 용기 잃지 마시고 꾸준히 하면은 꼭 되더라고요. 꾸준히 하는데 이제 내가 평소에 어떤 부분을 잘못하고 있는 걸까 이런 걸 좀 많이 생각을 해주시면서, 저도 이런 부분이 좀 약했어요. 이제 고쳐야 할 점이 있다면 좀 적극적으로 개선하는 게 좋고, 또 시간 나면 봉사활동 해보시면 되게 좋아요. 다시 한번 아, 내가 속기사 한 이유가 이거였지, 약간 이런 계기가 좀 다시 잡아지기도 하고, 저도 되게 봉사활동할 때 실력이 진짜 부족했었는데 거기도 이제 청각장애인 분들이 대부분이에요. 왜냐면 그 강의 같은 걸 하는데 청각장애인 분들이 제가 타이핑한 걸 보고 이해를 하시고 그 끝나고 와서 아, 좀 속기사님 덕분에 진짜 많은 도움이 됐다 이렇게 해줄 때마다 좀 보람 많이 느꼈거든요. 그런 부분 많이 느낄 수 있으니까 뭐 공부하다가 좀 힘드시다고 하면은 봉사활동 신청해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.
초심 잃지 않게.
네.
고생하셨습니다.